안녕하세요. 개규입니다. 오늘은 먹방 아닌 먹방 같이 됐는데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clears throat> 닭강정집이 있어서 지금 방금 사온 건데 제가 공부하다 말고 저녁 시간대가 돼서 치킨을 선물해야겠다 싶어서, 아, 치킨은 아니고 닭강정이에요. 닭강정. 치킨은 막 뻑따고 있고 그런 건데 닭강정은 다 살만 발라놓은 거 아시죠? 닭강정집이 저희 동네에 있거든요. 요즘 막 닭강정집 많이 생기더라고, 여기저기가. 여기는 제가 한 단골 된 지 한 두 달? 한 달 됐는데 여기 대박 맛집, 수원 최고 맛집 내가 봤을 때는. 그 어디야, 만석닭강정이라고 거기 있잖아요. 거기 그 경포대 막 그쪽 갔는데 동해 쪽에도 막 있고 그런 데 있잖아요. 유명한 닭강정. 거기 먹어봤는데 다 별로야. 막 퍽퍽하고 맛도 없더라고. 비싸기만 하고. 만석닭강정이가 사람 엄청 줄 서서 먹던데 나는 맛있는 거 도통 모르겠더라. 그냥 똑같더라, 동네 거하고. 난 진짜 모르겠는데 여기는 근데 대박이야. 물론 여기 사장님이 홍 사장님인데 여기 사장님이 저랑 동갑이에요. 나이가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금방 친해지고 제가 워낙 단골이야. 지난주까지는 거의 한 주에 두 번씩 막 세 번씩 갔어. 두 번 가고 세 번 그랬어. 엄청 그래서 그래도 살도 많이 쪘는데 아무튼 포인트는 진짜 묵닭이거든요. 묵닭. 혹시 수원 사시는 분들 꼭 가보세요. 묵닭인데 비주얼도 엄청 이뻐. 이거 하나 먹고 시작할까. 비주얼은 쫙 이렇게 떡도 들어있고 땅콩도 뿌려주시고 매운맛도 그 단계 선택할 수 있어. 매운맛 정도를 선택할 수가 있어. 청양고추가 딱 싹싹 송송 썰어서 들어가는데 아, 기막혀. 저는 맨날 제일 맵게 해서 먹거든요. 매운 거 잘 못 먹는데도 여기선 제일 매운 거 먹어도 막 그렇게 맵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오늘 시킨 거는 그거 간장 양념이고 간장 치킨이고, 간장 치킨 색깔 이래요. 색깔이 이런 색깔이고, 그거 양념치킨도 있거든요. 빨간 양념. 그것도 되게 막 그건 막 매워. 좀 매콤해. 매운맛을 하면. 근데 그거 진짜 맛있어. 어제 근데 엊그제 그걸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 시켰어요. 아무튼 오늘 뭐 사갖고 오는데 사장님이 경찰 시험 준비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어머님도 같이 가끔 도와주시는데 그 가게를, 그럼 저 보면 맨날 이렇게 열심히 화이팅 하시라고 응원해 주시고 막 그러거든요, 항상. 참 고맙죠, 진짜. 가끔 시간 딱 맞으면 이제 제가 운동 끝나고서 들어가는 길에 사장님 가게 오픈하면 한번 식사도 같이, 점심도 같이 먹고 가게에서 그런 적도 있었어. 아무튼 되게 친구 같은, 동네 친구 같은 사장님이에요. 너무 사장님 인상도 좋으시고, 사장님은 이게 결혼하셔서 애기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아무튼 그분이 오늘 딱 갔는데 공부 안부 묻고 이러죠. 뭐 공부 잘 되는지, 뭐 이제 며칠 남았죠? 제가 좀 있으면 이제 이사 가는데 제가 좀 있으면 이 집을 떠나요. 좀 있으면 이 근처에 있는 다른 집으로 제가 아파트를 옮기는데 이제 아버지랑 몇 년 만에 지금 어디 이제 아파트를 들어가게 생겼어. 이제 주택은 이제 벗어나서 지금 집이 좀 지저분하죠. 그래서 원래도 뭐 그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아무튼 이사도 언제 가는지 물어봐 주시고 사장님이 뭐 그러면서 뭐 시험 떨어지면 어떡하니 뭐 예 그런 뭐 푸념을 했죠. 푸념. 아, 오늘 공부 얼마 못했다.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다. 날짜 다가오는데. 근데 사장님이 뭐 나중에 안 하고 이런 제안하는 거야. 제안을 하더라고. 나 나중에 떨어지면 나랑 같이 사업이나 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런 제안도 해주고 좋게 보셨나 모르겠지만 뭐 제가 이걸 막 많이 잘해서 그런가 <laughs> 아무튼 그렇게 얘기 제안도 해주시고 뭐 응원도 해주시고 뭐 그러더라고. 왜냐면 나는 약간 마음에 부담이 있는 게 살짝 내 가장 가까운 그 경쟁자, 그 가장 가까운 얘, 경찰의 얘가 우리 매제니까 우리 매제는 금방 됐단 말이야. 이게 한 100일? 100일도 아마 채 안 됐을 거야. 3개월 정도 공부하고서 됐어 이게. 몇 년 전이지만 한 2, 3년 전인가 그렇지만 정말 대단하죠. 그러니까 나는 그거에 약간 비교할 대상이 그렇게 되는 거야. 우리 아버지한테도 눈에도 그렇고 내 여동생 눈에도 그렇고. 그래서 약간 마음의 부담이 있어 살짝. 사실 3개월이면 대박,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 8개월 해도 막 사람들 막 그 합격 수기 영상 찍고 막 그러던데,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막 마음에 혼자 그냥 아무도 나에게 푸시하지 않아요. 보이는 푸시를 하지 않아. 근데 다만 아버지도 농담식으로 한 번씩 이렇게 얘기하죠. 야, 그 동민이도 됐는데 너도 해야지. 너 영어도 그래도 할 줄 알았었는데 그래 금방 돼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나는 이게 조금, 아, 그럼 나도 하지, 금방 하지. 처음에 그렇게 얘기해서 나도 할 수 있다고 했어. 근데 시간이 막 쫄려오니까 지금 한 17일 남았는데, 오늘부로 17일 남았는데, 아, 좀 많이 쫄리고 자신이 좀 없어져, 사실은. 솔직한 심정이에요, 진짜. 털어놓고 싶은데, 그 오늘 치킨집 사장님이 얘기해 주시니까 참 그래도 응원이 됐어요. 위안이 됐어요, 조금. 아무튼, 여기 수원 사시는 분들 혹시 이거 영상 보고 계신다면 이 집 수원 옛날통닭 수제 닭강정 묵닭이거든요. 묵닭 인터넷에 파장동에 이제 옛날통닭 묵닭 치면 나와요. 묵닭. 묵닭의 뜻이 뭔지는 제가 아직 안 여쭤봤는데 옛날통닭 N 수제 닭강정 묵닭 치면 다 나와요. 대박집. 여기 배달이 안 됩니다. 참고로 배달은 안 되고 거기서 전화로 주문해놓고 찾으러 가야 돼요. 아마 배달 그 대행 서비스 시키면 올 수도 있겠다. 그거 하는 건 저 직접 못 받고, 아무튼 여기 맛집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 진짜 꼭 드셔보셔야 돼. 가격도 엄청 싸요. 이게 기본 치킨은 간장 치킨도 7,800원? 7,800원. 요즘 같은데 7,000원대짜리 치킨이 어디가 있냐고. 이렇게 맛있는데. 7,800원. 양념치킨도 7,800원. 그리고 또 롱떡볶이도 팔아. 롱떡볶이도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세트로 팔거든요. 세트도 기가 막히고, 사이트 메뉴 가격은 정확히 모르겠고 가서 먹어봤는데 기가 막혀요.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것도 맛있고, 또 뭐야. 여기에다가 이거 이 소스, 이 양념에다가 양념이든 뭐 간장치킨이든 해서 이 소스를 또 뿌려달라고 하면 1,000원 추가하는 게 있거든요. 치즈 소스 플러스 할 수 있어. 치즈 뿌리면 또 그거 더 기가 막혀. 그것도. <laughs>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 그 치즈도 한번 사장님이 내가 저 치즈는 뭐예요? 손님이 가져가길래 저 치즈는 뭐 치즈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그냥 저렇게 공짜로 몰래 이렇게 싹 뿌려줬거든요. 아, 기가 막혀. 진짜 맛있어. 꼭 드셔보세요. 꼭 강추. 수원분들 아닌 분들은 배달시키는 건 좀 안 되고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이제 수원 가 사시는 분들, 정자동, 장안구 쪽 사시는 분들, 이쪽 파장도 근처 사시는 분들 혹시 보신다면 이 영상 이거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어요. 혹시 안 가본 적 있다면. 아마 거기 너무 바쁠 때는 꽤 뭐 이 사장님이 감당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딱 처음 먹었을 때 여동생이 추천해서 갔었어요. 처음에 여동생이 그쪽 살았어가지고 지금은 이사 갔지만, 그때 여동생이 이거 먹어봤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먹어봤다? 추천해보더라고. 딱 먹어봤는데 대박이다. 왜 이걸 이제 알았지? 7,800원밖에 안 해? 하면서 그때부터 거의 맨날 갔던 것 같아. 진짜 거의 한 일주일에 두 번씩 갔던 것 같아. 최소 주 두 번. 지금은 뭐 경찰 시험 준비한다고 뭐 살 좀 체중 조절한다고 약간 덜 먹고 있긴 한데, 그래도 못 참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가. 안 빼먹고 꼭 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최소한. 한 번 먹으면 좀 혼자 먹을 때는 한 두 번 먹을 수 있으니까 한 번에 다 먹기 좀 애매해요, 양이. 그래서 살만 찌니까. 아무튼 오늘 닭 소개해드리려고 얘기했고요. 아무튼 오늘 꼭 이 영상 혹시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 파장동 사시는 분들 계시면 이 집 꼭 가세요. 강추합니다. 강추. 진짜 맛있습니다, 이 집. 뭐 돈 받고 사장님은 저 얘기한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이 닭집, 이 묵닭 사장님은 제가 지금 이런 얘기 한다고 언급한 적이 없어, 나는. 근데 갑자기 지금 들어오면서 하나 딱 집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얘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찍는 거예요, 오늘따라. 그러니까 꼭 절대 이거 상업성, 여기보다 내 개인적인 자발적인 우러나오는 그런 광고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꼭 드셔보세요, 이거. 옛날통닭, 수제 닭강정, 묵닭. 파장동에 있고요. 전화번호는 031-207-3600. 너무 먼 곳에 계시면 주문하기 좀 어려워요. 그 양해해 주시고 수원분들, 장안구 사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남은 거 먹겠습니다. 빨리 다 식었겠다. 또 데워야 되겠다. 아무튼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있으면 소개해드리러 또 키겠습니다. 저는 또 빨리 먹고 공부에 또 돌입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하기 좀 시간이 지났구나. 좋은 저녁 되시고 오늘 good night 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